그래, 오늘 이제 헌신에 대한 마지막 강의, 예, 우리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헌신은 이제 동기와 방식으로 나누어서 이제 동기 면에서는 선한 동기가 있고 악한 동기가 있다. 그 얘기를 해드렸고, 방식 면에서는 거친 방식이 있고 부드러운 방식이 있다. 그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합해보면 네 가지 종류가 나온다. 그 네 가지 종류가 악한 동기와 거친 방식. 이게 가장 worst case라고 그랬죠? 이게 가장 안 좋은 케이스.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이상적인 게 동기도 선하고 방식도 부드럽고, 그러면 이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근데 이 양극단에 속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고 그랬어요. 네, 많지 않고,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둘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동기가 선한데 방식이 거칠거나, 동기가 악한데 방식이 부드럽거나, 이렇게 이제 둘 중에 하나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가 특히나 이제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아지면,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아지면, 화가 안 나거나 마음이 편안하면 대체로 방식도 부드럽고 온유하게 나와요. 나오는데 이제 기분 나쁘거나 뭐 화났거나 뭐 슬프거나 뭐 짜증났거나 이러면 방식도 거칠어지게 나오죠. 거칠어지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내가 이제 내 기분의 상태가 어떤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되고, 또 파악해야 되고, 또 그걸 파악을 해서 내가 아, 지금 내 기분이 안 좋구나. 그러니까 내 방식도 어떻게 나오겠다? 거칠게 나오겠구나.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인관계 측면에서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나의 동기를 잘 모릅니다. 내가 선하게 행동하는지 악하게 행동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서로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와닿는 게 그 사람의 방식이 와닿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대화이론 측면에서 얘기를 해보면, 대화이론에서는 이제 상호작용을 이야기할 때 항상 이게 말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상호작용이니까. 물론 말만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죠. 표정도 왔다 갔다 하고, 몸짓도 왔다 갔다 하고, 예, 언어적 소통하고 비언어적 소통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컨텐츠 전달은 나중입니다. 나중이고 언제나 뭐가 먼저 와닿아요? 그 사람의 방식이 먼저 와닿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 밥 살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아, 밥 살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laughs> 컨텐츠는 밥 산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상대방이 듣기에는 지금 왜 저래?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나한테 선심, 선심 쓰느라고 저런 건가? 아니면 내가 뭐 저한테 밥 사달라고 했나? 막 이런 식으로 막 꼬리에 꼬리를 뭐 생각이 나잖아요. 그 방식과 태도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는 그 방식과 태도가 먼저 와닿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의 인간관계에서는 이게 조금 덜한데, 더더군다나 이게 가족관계나 이게 좋아하는 사이, 즉 감정이 연결된 사이라고 하면 이게 더 심해져요. 그러니까 감정이 연결되어지면 언제나 내용보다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하느냐라는 방식 때문에 더 기분도 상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에 대해서 안 좋은 마음도 생기고, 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가족관계나 특히나 이제 감정적으로 밀접한 사이일수록, 사이일수록 방식이나 태도가 더 예민해져요. 저 사람이 어떤 태도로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나한테 저런 말을 하고 저렇게 다가오는지 이런 게 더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먼저 포인트로 하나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제 우리가 성격 유형을 붙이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들으면 사실을 먼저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들으면 사실보다는 그 사람의 태도나 방식을 먼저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성격 유형에 따라서도 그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성격 유형에 따라서도 다른데 대체로 인지형들은 뭐 중심으로 반응을 해요? 사실 중심으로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중심으로 반응하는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 사실을 전달하는데 건조하게 전달하거나, 사실을 전달하는데 뭐 감정이 없거나, 사실을 전달하는데 나한테 대한 배려가 없게 느껴지거나, 그럼 상대방은 기분 나빠해요. 사실이라 하더라도 기분 나빠해요. 내가 사실은 너를 배려하는데 라고 말을 해도 이 사람 말하는 방식을 들으면 저건 배려가 아닌데 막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어떻게 저렇게 말은 배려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배려가 아닌데 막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인지형들은 분명히 배려 맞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사실로 상호작용을 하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인간관계를 할 때 어려워지고 복잡해지는 그런 포인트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부부상담이나 가족상담을 할 때는 보면 어느 포인트에서는 사실을 얘기하고 어느 포인트에서는 방식을 얘기하고, 또 사람에 따라서 이 사람하고는 사실 중심으로 가고 이 사람하고는 태도 중심으로, 방식 중심으로 가야 될지, 이런 게 항상 이 부부상담, 가족상담, 집단상담을 할 때는 중요한 clinical point들이에요. 이런 건 임상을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임상을 많이 하다가 보면, 아, 이때는 이게 사실로 가야 되겠구나. 아, 이 사람하고는 사실로 가는데 저 사람은 태도로 갔네? 방식으로 갔네? 이 사람의 사실이 이 사람한테 가면 태도로 들리네? 이런 게 상호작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실을 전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 사람 왜 저러는 거야? 자꾸 이런 마음이 들죠. 그래서 몇 번 이거 하다가 안 되면 화가 나잖아요. 화나고 사실 중심으로 말하다가 안 되면 나중에 판단을 하게 됩니다. 사실도 못 받는 바보 같은 것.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laughs> 여기는 사실도 통과가 안 되잖아요. 그럼 인지형들은 사실이 통과되어야 그 다음에 감정도 나오고 좋아하는 마음도 나오고 그 다음에 상대방 배려도 나오고 영성도 보여주고 자기 약점도 노출하고 이렇게 되는데 사실이 통과가 안 되면 이 다음 것들은 안 나와요. 그게 이제 인지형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이제 감정형들은 사실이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나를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그게 태도나 방식이죠.
그 태도가 중요해요.
그게 태도나 방식에서 그게 보여야 되는 겁니다. 이 감정형들이에요. 그래서 감정형들은 인지형이 하는 사실적인 말들을 쫙 설명을 하는데 다 쓸데없는 말들이에요. 하나도 영양가 없어요. 영양가 없어가지고 걔네들이 딱 그것만 봐요. 제가 저 말이 나를 좋다는 말이 안 좋다는 말이 이렇게만 듣습니다. 그 많은 사실들, 그 많은 상황들, 그 많은 뭐 사건들 쭉 인지형들은 설명을 하거든요. 왜 설명하냐면 이해하라고. 설명하는데 감정형이 들으면 참 쓸데없는 말 많이 한다. 이렇게 들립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거야. 나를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나를 배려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이렇게 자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게 확실해지지 않잖아요. 그런 감정형들은 기분 상합니다. 기분 상해가지고 다 잔소리로 들려요. 쓸데없는 소리로 들려요. 그렇게 들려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태도가 먼저고 방식이 먼저라니까요. 어떤 사람은 내용이 먼저예요. 이런 게 이제 서로 이제 임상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서 지지고 볶고 살죠. 뭔지도 모르고 지지고 볶고 이제 보통 사람들이 살지만 임상적인 측면에서 보면 아, 이 사람의 방식과 이 사람의 컨텐츠가 부딪혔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의 갈등의 갈등의 성격이 뭔가를 이해를 하는 거죠. 그게 이해가 되어야 태도를 태도로 상호작용을 시키고 방식을 방식으로 상호작용하고 컨텐츠를 컨텐츠로 상호작용시키는 이런 상호작용이 가능하잖아요. 이해되셨어요?
네.
응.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내용들, 동기와 방식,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죠.
네.
특히 우리가 임상하는 입장에 생각해 보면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이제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삶 쪽에서 생각해 보면 내 자신 측면의 생각을 또 해볼 필요가 있죠. 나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는가?